감사합니다. 자, 앞으로 그리고 영, 어, 우리 일량 씨가 이렇게 약속을 했어요. 일 년에 두 번 정도, 어, 봄에 이번에 삼, 사월 정도에 한번, 그 겨울 정도에 한번 이렇게 일 년에 두 번 정도 이런 행사를 하기로 했거든요. 그러니까 정말 고맙다고 다시 한 번 더 박수 해주시오. 예. 아, 그래요. 그래서 우리 영선님이 또, 어, 아, 가만 이거 하고 나서 좀 해봐. 왜 그래? 좀. 응. 그리고 이제 오늘 영선 씨가, 어, 우리 회원 중에 회원이지만 정말 좀 그동안 좀 많이 아프고 그래서 좀 많이 빠졌어요.
야, 나 단장.
그래서, 어, 또 영태 씨 기운을 받아서 많이 치료가 됐고, 그래서 앞으로 정말 이 은하수의 열렬한 그런 회원이 되기를, 어, 예, 기원하면서 또 통닭도 세 마리인가 잡아놨다고 그러네요. 예, 그러니까, 네, 그러니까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주시면서 노래 듣겠습니다.
삶아서 먹었지.
네, 감사합니다. 음. 진짜 멋쟁이.
아니.
정말 좋죠? 사, 사, 하,
당신이 꽃이면 난 나는 꽃잎,
사.
한평생 더 받들고 사는 거야.
아, 예.
커다란 나무가 꼭 되어줄게. 큰 그늘 아래서 너 쉴 수 있게. 파랑새 찾아 떠난 내 힘을 행복을 곁에 두고 그걸 몰랐구나. 미워도 내 인생 나의 사랑이 내 것이 제일인 것을. 파랑새 쫓아갔다 비양새 찾아온 도라 진짜 멋쟁이.
이렇게. 하, 사. 이걸 몰랐구나. 옆에 두고 진짜 몰랐네. 이제 찾았어요.
왜 안 들어온대?
홍란, 홍란, 홍란.
당신이 꽃이면 난 나는 꽃잎,
야, 단장! 단장! 세숫대야 치워!
한평생 더 받들고 사는 거야.
커다란 나무가 꼭 되어줄게. 큰 그늘 아래서 너 씻은 파랑새 찾아 떠난 우리 내 인생 행복을 곁에 두고
거기는 갔냐?
어디?
그걸 몰랐구나.
누구 가?
상재?
어.
미워도 내
밖에 있어. 내가 가야 가지.
너 안 줘.
인생 나의 사랑이
내가 가야 가지.
니, 니 딸랑딸랑이냐?
아니, 지가 다 발에 씨 흙 안 묻히게 해준다고 했어.
내 것이 죄인 것을.
<laughs> 그래서 우리 신랑이 보면 그래야.
파랑새 쫓아갔다 파랑새 찾아온나 보라 진짜 멋쟁이.
나보고 그냥 왔어 그러면 야, 너 기사 태워줬던 그 기사 어디 갔어 <laughs> 그래. 걔 만나면 신랑이 상재 보고 어? 우리 마누라 가져가 발 모시고 갔다 오라 그래.
미워도 내 인생 나의 사랑이 내 것이 죄인 것을.
<laughs>
파랑새 쫓아갔다.